2024 시즌 기아가 우승을 차지했음에도 많은 논란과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중 홍종표에 관한 논란은 많은 팬들과 미디어의 주목을 받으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며 각종 윤리적인 이슈와 공인으로 책임감 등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특히 비하 발언에 대하여 팬들마저 성토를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홍종표 선수 논란이 더욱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기아 타이거즈가 2024 시즌 우승을 차지하며 최고의 순간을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팀 내부적으로 불미스러운 사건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글에서 논란이 잠시 뜸한 홍종표에 관한 논란과 구단의 입장 분석을 통해 이 사건의 본질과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홍종표의 막말 이슈와 양다리 논란은 홍종표와 사귀던 한 명의 여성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고 생각한 홍종표를 향한 의혹으로 인하여 발생한 사건인데요. 이는 여러가지 사회적, 윤리적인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사실 공인으로서 이러한 방식으로 개인적인 감정을 다룬다는 것에 대하여 비판과 비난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홍종표는 기아 타이거즈가 부상 선수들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에 대체 선수로 나와서 한참 주가를 올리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점점 알려지고 있는 선수였기에 그의 사생활 관련 논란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두 명의 여성과의 관계로 인한 논란이 드러나자 팬들과 대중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단 양다리라는 표현은 두 명 이상의 사람과 연애를 지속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결국 서로 신뢰에 금이 가면서 인간관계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란은 사랑이라는 감정이 개인의 권리와 책임 내에서 윤리적으로 어떻게 다루어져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유도하죠. 일단 최초 폭로글로 시작된 홍종표 선수의 논란은 유튜브, SNS, 야구 커뮤니티 등에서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제도권의 언론들과 기아 구단에서는 함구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 여성들과 동시에 연애를 즐겼다는 이성관계 문제에 대하여는 종종 접하게 되는 스포츠 선수의 사생활 논란 패턴이라 익숙한 만큼 팬들도 이러한 논란에 대해서는 큰 반응이 없었을 것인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구단 비하와 연고지 비하, 나아가 팬의 응원을 우습게 여기고 모욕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삼성의 신동수 사태에서 그런 짓을 저지른 야구선수가 어떻게 처리됐는지를 목도한 바도 있죠. 팬들이 안겨주는 인기와 사랑으로 지탱되는 프로스포츠 구단으로서 이런 선수와는 동행할 수 없는 것도 당연하지만 이러한 홍종표에 관한 논란은 조용하게 물밑에서 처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기아타이거즈는 2025 시즌을 대비한 1차 어바인 스프링캠프에 참가 명단에 홍종표 선수를 올렸는데요. 솔직히 홍종표가 논란을 일으키기는 했지만 실력면에서는 충분히 유망하기에 구단의 입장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거리가 일단 폭로자들의 주장에 불과하고 나무위키에서도 홍 선수 페이지 중 해당 논란이 서술되었다가 확정된 사실관계가 아니라는 이유로 삭제가 되는 등 명백한 스모킹건이 제시되지 않았죠. 일단 구단과 홍종표 선수 본인은 조용하게 들끓는 문제를 지나고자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만약 홍종표 선수가 아무런 사과나 반성 없이 정규 시즌 경기에 출전을 한다면 팬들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 분명 새로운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특히 기아는 과거에도 코칭 스태프들과 선수들의 윤리적 문제로 논란이 있었던 만큼 이번 논란을 더욱 신중하게 다뤄야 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해명이나 조치 없이 홍종표를 스프링캠프 명단에 포함하면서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일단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팬들은 각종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무슨 자격으로 선수 명단에 포함이 되었나에서부터 구단에 정말 실망이다, 사과한다 한들 저는 그 선수를 이 팀에서 응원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등의 말이 대부분입니다. 팬들 중에서 이야기했던 얼렁뚱땅 묻고 가는 건가요? 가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맨 처음 이런 논란이 발생을 했을 때 구단의 대응 방법은 구단 공식 유튜브 채널의 항의 댓글에 대한 댓글창을 폐쇄하고 도코멘트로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홍종표를 1군 엔트리에서 제외시켰으며 한국 시리즈 출정식에서도 홍종표 선수의 흔적을 철저하게 지웠죠. 일단 기아 입단 5년차가 된 홍종표는 2024 시즌 커리어 하이로 평가받을 정도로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홍종표는 1군 붙박이 백업 선수로서 시즌 초반 김도영 선수와 박찬호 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내야수 자리를 메워줬으며 105타수 31안타로 타율도 3할에 육박했습니다. 본인 커리어 역사상 가장 많은 100경기 출장을 했지만 아무런 사전 설명 없이 그냥 사라졌습니다.
지난 12월 한국 시리즈 우승 축하 현장에 홍종표가 나타나면서 또다시 비판의 목소리도 커졌는데요. 그리고 다시 주목을 받게 된 것이 바로 2025 시즌 스프링캠프 명단이었죠. 구단도 먼저 홍종표의 논란에 대하여 깔끔하게 털어내고 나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조용하게 상황을 살피다가 슬그머니 다시 홍종표 선수를 준비 중인데요. 결국 이러한 문제는 신뢰에 기인합니다. 구단 자체에 문제가 있겠지만 스포츠는 대부분 팬들의 응원이 있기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고작 이러한 일로 팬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는 일이죠. 구단이 실력만을 고려해 행동을 한다면 장기적으로 팬들의 신뢰를 잃고 브랜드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홍종표 논란이 한창이었을 때야 홍종표에게 신경을 쓸 여력이 없었다고 치더라도 이후에라도 확인을 한 뒤 연고지 비하에 대한 사과문이라도 올렸다면 좋았겠지만 선수와 구단에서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작 구단에서는 최대한 조용하게 흐지부지 넘어가고 싶을 듯한데요. 홍종표 선수의 사생활 논란은 단순한 개인적 문제를 넘어 구단과 팬들 간의 신뢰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래서 팬들의 불만을 더욱 증폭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죠. 스포츠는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신뢰로 유지됩니다. 구단은 논란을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보다 투명하고 책임 있는 태도로 팬들과 소통해야 합니다. 만약 홍종표가 아무런 해명이나 사과를 하지 않고 시즌을 맞이한다면 팬들의 반발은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구단과 선수들이 공인의 책임을 깊이 인식하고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조용하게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대안은 아닌 것입니다. 의견이 있다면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